안녕하세요. 오늘은 손기정 평화 마라톤 하프 나갑니다. 오늘 코스는 10km까지는 가양대교 갔다 오는 코스라서 코스가 굉장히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전거 도로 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은 조금 혼잡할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뛰어야 되고 최대한 오늘은 즐겁게 뛰겠습니다. 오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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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킬로 뛰세요 오늘? 오늘 하프입니다. 하프. 오늘 하프 화이팅!
1시간 20분 화이팅!
1시간 20분 못 뛰어. 화이팅! 화장실 갔다 늦어가지고 지금 출발선 가고 있습니다. 몸 조금 풀었고, 오늘은 fun run으로, 진짜 fun run입니다. 오늘은 6분 페이스로 갈 거예요. 5분 30초? <laughs> 6분? 그 정도로 가겠습니다. 가을의 전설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첫 하프 2명. 되게 두 분 많이 긴장하셨더라고요. 네. 여기 가요? 잼민이?
이렇게 잼민이.
잼민이 여기는
저는 두 번째.
유모차 끄는 러너.
유모차 끌고 다닙니다.
네.
캥거루.
캥거루입니다.
저는 훈이 러너고요. 왈왈 러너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네, 건들면 왈왈.
<laughs> 자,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할게요. 하늘로 하겠습니다. 하늘로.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비누꽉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하프.
네, 오늘 하프 두 번째 하프인데요.
준비됐나요?
네, 완주하겠습니다.
무릎 괜찮나요? 무릎?
네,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네.
오늘 목표 기록은?
완주가 목표고요. 친구랑 같이 해서 2시간 목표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이파이브! 우리 이 사장님 하이파이브 꼭 하고 가세요. 꼭 하고 가세요.
출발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완주 화이팅!
대장님 화이팅! 오늘 하프였어요. 하프인지 몰랐어요. 오늘 목표 기록은?
그냥 2시간 언더로.
2시간 언더로. 서브 화이팅!
서브 화이팅!
아빠님! 아버님! <laughs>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빨리 가시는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천천히 뜁니다.
오늘은 몇이에요?
오늘은 fun run, 오늘 목표 기록 없습니다. 오늘은 목표 기록 없고 그냥 fun run이에요. 네, 오늘 그냥 완주만. 지금 월드컵 경기장 출발해서 1km 지났습니다. 550 페이스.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진짜로. 가양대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2km 통과했습니다. 가양대교 쪽으로 계속 가고 있고, 처음에 출발하면 조금 uphill인데 엄청 uphill은 아니고 살짝 uphill입니다. 날씨가 조금 쌀쌀했는데 뛰니까 조금 이제 웜업이 돼서 조금 따뜻해져 가고 있습니다. 2.5km에서 가양대교 진입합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뛰기 좋아요. 눈부심도 없고 그늘져가지고 살짝 춥지만 달리기엔 진짜 좋은 날씨입니다. 3km 통과합니다. 3km에서 가양대교 위에 올라왔어요. 4km 통과했습니다. 가양대교 위에 아직 뛰고 있고 날씨 시원해가지고 뛰기 되게 좋아요. 바람이 좀 불어서 조금 이제 주력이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달리기엔 진짜 좋은 날씨입니다.
안 됩니다.
<laughs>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세요. 오늘 TV 세워야 되니까 저만 말할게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상암동 쪽에서 가양대교 오는 구간이 조금 uphill이에요. 근데 uphill로 올라가면 저기서 가양대교 다 건너서 리턴하고 이제 살짝 내리막길로 가니까 그때 조금 속도 내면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 내려가면 다시 올라와야 됩니다. <laughs> 5km 지점에서 턴하고 급수 보입니다. 가양대교 지점 턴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자, 5km 지점 첫 번째 급수입니다. 이제 말 안 해도 뒤에서 짚을게요. 감사합니다. 가양대교 턴하고 uphill 올라갑니다. 잠깐 uphill이라서 조금 힘든데 첫 uphill이니까 역시 웃으면서 올라갈게요. 우와, 바람이. 아, 깃발 들고 뛰는 거 대단하다. 건널 때 몰랐는데 다시 건너올 때는 맞바람이 와가지고 조금 체력 소모가 있어요.
날씨가 시원해가지고 땀이 막 많이 나고 힘들진 않습니다. 풀코스 뛴 지 2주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 체력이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몸이 잘 나가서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펀런이 안 되는 인간이에요. <laughs> 지금 평균 페이스 450이네요. 6.5km 가양대교 다 건넜습니다. 다시 상암동 쪽으로 갑니다. 이제 조금 병목 다 풀리고 조금 편하게 뛰고 있어요. 8km 지점에서 두 번째 급수했고 다음 급수 때 에너지젤 하나 먹겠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나쁜 줄 알았는데 잠도 푹 자고 그래서 그런지 몸이 가벼워요. 원래 펀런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평균 페이스 445 나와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 8.5km 지점에서 하프는 오른쪽으로 빠지고 10km는 직진입니다. 우측으로 돌아갑니다. 아, 이제 완전 가을이어가지고 상암동 난지공원이 가을로 물들었습니다. 이제 좀 좁은 길로 뛰어야 돼서 이제부터 거의 피니시까지 좁은 길이에요. 그래서 조금 조심하면서 가야 됩니다. 약한 uphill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한강 나가는 길 저쪽에 uphill. <laughs> 9km 통과했습니다. 9km 지점에서 또 약간 uphill 있어요. 한강공원 나가는 길에 살짝 uphill 있습니다. 자, uphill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건조하고 조금 쌀쌀해서 입이 좀 말라가지고 발음이 잘 안 돼요. 9km부터 400m 정도 uphill 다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넘어가서 한강 쪽으로 갈 거예요. Uphill 다 넘어서 다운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급수입니다. 어휴. 수아와
못 먹었어.
괜찮아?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몇 개 없다. 너무 없구나.
이제 상암동에서 빠져나와서 한강 쪽으로 갑니다.
30km 후반에 가봐.
10km 통과합니다.
한강 들어왔습니다. 여기부터는 이제 자전거 도로랑 같이 쓰기 때문에 위험해요. 그래서 좀 조심조심 뛰어야 됩니다. 11km 통과했습니다. 평균 페이스 450. 한강도 완전 가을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2km 통과했습니다. 평균 페이스 451. 어제도 한의원 갔다 왔거든요. 침 맞고 <laughs> 했는데 선생님이 천천히 뛰라 그랬는데 초반에 너무 빨리 뛰어버렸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펀런이 안 되는 인간이라서 조절이 잘 안 되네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소리가 잘 담길지 모르겠어요. 파워젤 하나 먹겠습니다. 아, 물 못 마셨다. 아씨. 파워젤 먹고 물을 못 마셨습니다. 조금 급수가 짧아가지고 빨리 집어야 되네요. 13km 통과합니다. 주로가 조금 좁아가지고 마주오는 주자랑 부딪힐 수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붙어서 뛰어야 됩니다. 초반에 조금 빨리 뛰어가지고 평균 페이스가 지금 너무 좋아요. 하프 두 번째 턴합니다. 14km에서 두 번째 턴합니다. 턴했습니다. 이제 7km 남았습니다. 15km 통과했습니다. 약간 이제 맞바람 끝나고 바람은 뒤에서 밀어주는데 이제 체력이 다 됐습니다. <laughs> 그래도 6km만 가면 되니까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 주로가 조금 좁은데 그래도 질서 잘 지키면서 사람들이 다 달리는 것 같아요. 뭐 선만 안 넘으면 위험할 일은 없거든요. 급수하겠습니다. 급수가 다른 데보다 조금 짧아서 빨리 집어야 돼요, 여긴. 17.5km 급수했습니다. 이제 3.5 남았어요. 아까 갈 때는 맞바람이었는데 지금은 바람이 뒤에서 조금 밀어줘서 조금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낙엽이 떨어져 있는 부분은 조금 미끄러울 수 있어서 항상 디딜 때 조심해야 돼요. 주의하면서 디뎌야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8km 통과합니다. 3km 남았습니다. 조금 이제 체력이 와서 오늘 천천히 뛰기로 했는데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지금 조금 체력이 왔어요. 이게 대회에 나오면 천천히 뛰는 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19km 통과합니다. 2km 남았습니다. 19.5km에서 좌측으로 빠져서 살짝 uphill 월드컵 경기장 쪽으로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갔다 갔다! Uphill 올라갑니다. 20km에 uphill 있습니다. 1km 남았으니까 uphill 웃으면서 올라갈게요. 가자! 1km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해주시는 분들 있으면 또 가다가 힘이 납니다. 예, 마지막에 uphill 빡세기 때문에 올라가야 됩니다.
좋아 좋아! 와,
와, 씨. 아, 턴에서 한 번 더 uphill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와, 1km 남았습니다. 1km. 자, 20km 통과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uphill 지나서 공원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상암동 공원 들어왔고 화이팅 화이팅! 실바 화이팅! 상암동 공원 들어갔고 이제 한 500m 나왔습니다. 저도 쫙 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반갑습니다. 피니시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들어왔습니다. 1시간 40분 정도 나온 것 같아요. Fun run 하기로 했는데 fun run이 안 되네요. 그래도 부상 없이 무사히 완주했습니다. 피니시 들어왔고 오늘도 잘 뛰었습니다. 오늘도 fun run 한다고 해놓고 또 일행 잃어버리고 또 막 가는 바람에 또 막 뛰었어요. 근데 막 부상 때문에 조금 걱정했는데 그래도 잘 들어왔고 오늘은 1시간 41분 나왔습니다. <laughs> 약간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 같이 fun run 한다 그러고 맨날 4분대로 뛰어가지고, 근데 어제도 잘 자고 또 몸이 또 가벼웠었어가지고 좀 질주했습니다. 이제 마카오 가기 전에 마지막 대회는 끝났고 이제 마카오 42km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손기정 하프 마라톤 완주했습니다. 완주했고 이제 올해는 두 개 대회 나왔어요. 이제 마카오 풀마라톤하고 이제 시즌 마감 마라톤 두 개 남았고, 오늘 조금 fun run 하려고 했는데 저는 fun run이 안 되는 인간이어가지고 오늘 처음에는 5분 30초 페이스로 뛰었는데 나중에는 <laughs> 4분 30초 페이스로 제가 뛰고 있더라고요. 앞으로 fun run 하겠다는 소리 안 하겠습니다. 또 짠할게요.
그 말 믿어요? 맞아, 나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오늘 송이원이 첫 하프 축하드립니다.
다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응원 와줘서 고마워요.
오늘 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늘 짝꿍이 하프 첫 하프니까 먹겠습니다.
아, 맞다.
원래 다 핑계대면서 먹는 거죠. 예슬이 언니가 제 채널을 즐겨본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슬씨가 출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슬씨는 억지로 출연해야 됩니다. 이 손기정 평화올림픽 메달은 손기정 선생님이 베를린을 1936년에 뛰었던 메달과 동일하게 재현해서 만든 겁니다. 여러분도 꼭 참석하셔서 이 메달을 꼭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이서 보여주세요.
자전거 도로 통제 잘 됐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약간 급수 테이블이 좀 짧다. 그래서 급수 테이블에서 저도 한 번 급수를 못 받았어요. 급수 테이블이 3개밖에 없어서. 그거 외에는 그래도 손기정 마라톤 뭐 매년 성장하고 있고, 손기정 마라톤은 저의 첫 하프 마라톤이었기 때문에 매년 하프로 출전하겠습니다.
첫 하프, 첫 하프.
첫 하프.
같은 대회.
얼굴 한번 찍어도.
아니야?
와인이 딱 한 방울만 들어가 있네요.
우와, 우와.
예쁘다.
우와.
올라오네요.
꽃이 금방 져요. 치기 전에 드셔야 돼요.
네.
젓지 말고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술 안 먹기로 했는데 2차 먹으러 왔습니다. 2차는 막걸리입니다. <laughs>